안녕하세요, 마이쮸입니다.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제 마크를 집을 보여드릴 건데, 저는 제가 저번에 친구들이랑 함께 지었던 집입니다. 안에 들어가 볼게요. 간단하게 집 소개만 할 거예요. 계단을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좀 넓죠? 지하 쪽에다가 땅속에 짓게 되었는데, 저희가 이제 평화로운 버전이기 때문에 땅에다 지었어요. 전 제 방은 여기고요. 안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냥 돌로 다 감싸져 있고, 여긴 이렇게 식물을 기르고 있는 상태고, 이렇게 이렇게 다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 없어서 지금. 그리고 제가 옷을 또 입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렇게 집은 있고, 여기는 제 친구 방이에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다른 한 친구의 방은 이렇게 미완성인 방이 있습니다. 나중에 그 친구들 다시 만나면 다시 이걸 할 예정이고요. 이렇게 다 이렇게 파여 있는 곳 같고, 이렇게 다 이렇게 채워 다른 블럭으로 채워져 있는 곳은 땅굴을 파고 거기서 석탄이나 그 석탄이나 철 같은 것을 구하는 거였고요. 네, 그럼 이렇게 저의 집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